오빤 전기쟁이.
이렇게 변전실을 날아왔습니다. 오늘은 수변전실에 정류기반이 없었을 때 조작전원을 어떻게 공급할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현장을 설명하기에 앞서 오빤 전기쟁이 채널에 구독해 주시고 방문해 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정-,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댓글로 잘못된 부분을 달아주시면 저도 배우는 입장에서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보시면 어, 제가 이 수변전반 설치 당시의 도면을 확인해 봤습니다. 보니까 이 엘비에스, 이 엘비에스를 거쳐서 피티에서 백십 볼트로 전환해 브이씨비와 에이씨비 이쪽으로 조작 전원이 공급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개보수를 하거나 돌발상황이 있어서 정전을 불가피하게 해야 될 경우 메인 브이씨비를 차단하고 그 분기 차단기까지 차단했을 때는 브이씨비와 에이씨비의 조작 전원이 공급됩니다. 그래서 차후에 복전할 때 조작 전원이 공급되기 때문에 차단기를 바로 투입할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브이씨비 일 차 측의 피티가 죽어버린다면, 엘비에스를 개방해버리면 피티 또한 죽어버리기 때문에 브이씨비와 에이씨비의 조작 전원이 공급되지 않습니다. 이랬을 때 저희가 전기 검사할 때는 계전기 실험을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전기 실험을 하기 위해서는 브이씨비에 조작 전원이 투입돼야 됩니다. 이랬을 때 이 브이씨비에 어떻게 조작 전원을 임시로 투입할 수 있는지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려고 그러는데요. 어, 일단은 발전기로 이백이십 볼트를 발전시킵니다. 소형 발전기가 많이 있기 때문에요. 소형 발전기로 이백이십 볼트를 발전시키고요. 브이씨비의 조작 전원은 백십 볼트이기 때문에 이백이십 볼트를 백십 볼트로 다운시키는 다운 트랜스로 백십 볼트로 다운시킵니다. 그 다음 이 다운된 백십 볼트를 이 도면을 잠깐 보실게요. 도면, 도면을 보면 이 씨티티에서 저 브이씨비로 조작 전원이 들어가는 거 보실 수 있죠. 도면에 또 보니까 브이씨비하고 엘비에스하고 interlock이 걸려있는 상태네요. 일단은 우리가 보고 싶어하는 내용은, 어, 브이씨비의 조작 전원이기 때문에요. 브이씨비의 조작 전원은 씨티티에도 들어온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VCB 조작전원 차단기 이 차 측에 백십 볼트로 변환한 전압을 연결해 줍니다. 이렇게 연결해 주면, 어, 브이씨비의 조작 전원이 공급됩니다. 그런데 주의할 점은 이 만일 이 차단기를 온 시켜버리면 이 발전된 디씨 백십 볼트가 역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VCB 조작전원 차단기를 오프, 오프시킨 상태에서 이 차 측에 물려서, 어, VCB 조작전원을 공급하는 현장입니다. 다른 현장과 다 틀립니다. 제작할 때 수변전반 제작 도면과 그리고 VCB 조작 도면 다 틀리기 때문에 도면을 확인하지 않고 적용해서는 사고 날 위험이 있으니 절대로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오빤 전기쟁이.